저만 유일하게 대형 평형대 절대적인 반대 의견을 드렸었습니다. 여러분들의 자산 가치도 함께 떨어지는데 막 돈 쓰고 다닙니까? 자, 그렇다고 해서 뭐 대형 평형대 살고 있는데 무조건 소형 평형대로 갈아타야 되냐, 그것도 아닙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경민의 부동산 하이킥의 이경민입니다. 자, 전용면적 60제곱미터 이하 소형 아파트의 매매 거래 비율이 약 52.8%로 2008년 서브프라임 금융위기 이후에 역대 최대치의 비율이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모든 수요층들은 지금 다른 평형대가 아닌 소형 평형대로만 지금 접근하고 있다라는 얘기인데요. 작년 이맘때쯤을 돌이켜본다면 그 당시에는 대형 평형대가 엄청난 강세였습니다. 그래서 모든 분들이 대형 평형대 매수해라 그렇게 말씀을 한 반면에 저만 유일하게 대형 평형대 절대적인 반대 의견을 드렸었습니다. 대형 평형대가 아닌 지금은 소형 평형대로 다시 갈아타야 된다, 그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유를 다시 한번 예전 강의 영상을 복귀하면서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고, 뒤에 가서 판서를 통해서 그러면 앞으로는 어떻게 이 소형 평형대로 왜 집중을 하는지 그 이유를 다시 한번 풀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용면적 60제곱미터 이하 소형 아파트 거래 비중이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14년 만에 가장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아파트값이 큰 폭으로 뛰자 상대적으로 가격 부담이 덜한 소형 아파트로 수요가 몰린 영향으로 풀이되고 있고, 여기에 올 하반기 금리 상승이 예고되어 있어 몸집이 가벼운 소형주택의 선호도가 더 높아질 것이라는 전망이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한국부동산원 아파트 매매 거래 현황을 분석한 결과 올해 전용면적 60제곱미터 이하 아파트 매매 비율은 52.8%로 2008년 이후 14년 만에 거래가 절반이 넘은 게 처음이라고 합니다. 자, 부동산 업계에서도 작은 주택의 수요가 앞으로도 계속 늘어날 것이라고 판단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DSR 규제 3단계가 이번 달부터 시행됨에 따라 대출 받기는 까다로워지고 앞으로 이자 부담은 늘어날 전망이기 때문에 대형보다는 소형주택 선호도 심리가 높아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합니다. 자, 실제로 소형 거래 비율이 가장 높았던 2008년에는 대출금리가 약 7.1%대까지 치솟았고, 대출금리가 2.8%로 사상 최저였던 2020년에는 소형 거래 비율도 39%로 가장 낮았던 시점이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대형 평형대와 소형 평형대의 매수 수요층 유입이 왜 다른지 다시 한번 예전 강의 영상을 복귀하면서 뒤에 판서를 통해 다시 한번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경민의 부동산 하이킥의 이경민입니다. 제가 올해 들어 대형 평수대 말고 소형 평수대로 접근하라라고 계속적으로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각에서는 지금 대형 평수대로 접근하라라고 계속적으로 주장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렇게 주장하시는 분이 있다라고 한다면 저는 제가 보기엔 부동산의 흐름조차 이해하지 못하시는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부동산 투자의 기본적인 원칙이 뭡니까? 미리 선점하는 겁니다. 집값이 올라가기 이전에 우리가 미리 선점해서 기다리고 있다가 집값이 올라가고 정점에 도달할 때 우리는 매도하고 나오셔야 되는 거고, 집값이 떨어지는 시점이 찾아올 수 있는 시기라면 우리는 그 리스크를 최소화하면서 준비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은 부동산 상승기 후반기에 머물러 있고 이제는 보합장세로 넘어가면서 향후 나중에는 집값이 떨어질 수 있는 하락 국면으로 접어들 수 있기 때문에 리스크를 준비하셔야 돼요. 그러려면 그 리스크가 가장 큰 대형 평수대를 피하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 대형 평수대는 언제 사시는 겁니까? 집값이 완전히 떨어진 하락기 또는 상승기 초반에 매입하셔서 집값이 정점을 찍은 상승기 후반기에 매도 타이밍을 잡아주셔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반대로 소형 평수대는 상승기 후반기에 매입하셔서 하락기 또는 상승기 초반에 우리가 대형 평수대로 갈아타셔야 되는 겁니다. 그 이유가 뭡니까? 부동산 가격이 떨어질 수 있는 가격의 하락 헤지를 소형 평수대가 더 잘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대형 평수대에 공급량이 적기 때문에 희소성이 있다. 희소하지만 그만한 수요가 받쳐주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환금성이 뛰어나야지 가격이 올라가는 거예요. 수요가 받쳐주지 않는 한 가격이 제한적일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고, 그리고 이제는 긴축으로 넘어가는 과정 속에 있습니다. 세계 각국의 나라들이. 그런 과정에서 세금이 늘어나고 금리가 인상되면서 소비가 위축되면서 내수가 침체될 가능성이 향후 나중에는 도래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데 대형 평수대를 지금 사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까? 몸짓을 사람들은 다 줄일 겁니다. 몸짓을. 그리고 지금 대출에 대한 문제의 소지 때문에 이제는 다 전부 다 소형 평수대로 접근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요. 따라서 이따 제가 이 아파트 평형별 매매 가격 지수를 좀 보여드릴 거고, 그리고 집값이 떨어지는 시점에 얼만큼 떨어지는지 제가 지표를 보면서 말씀을
자, 제가 작년 이맘때쯤에 강의 영상을 제작했던 겁니다. 자, 이 당시에 소형 평형대 2020년 기준에서 소형 평형대보다 대형 평형대의 가격 지수가 굉장히 높았던 시기인데, 자, 2020년에서부터 21년 굉장히 높은 강세 시장으로 전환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이 당시에 제가 매매 반대 의견을 드렸었는데 왜 그랬는지 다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 차트는 2012, 2013년 부동산 가격이 하락했던 시기에 이 2년간의 지수 변화를 나타낸 지표를 제가 통합한 겁니다. 자, 이때 보면 소형 평형대가 가장 낙폭이 적었고요.
평형대가 크면 클수록 낙폭이 가장 큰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뭐 서울 같은 경우에도 60제곱미터 이하 소형 평형대는 마이너스 3.5%였던 반면에 대형 평형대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12.4%로 평형대가 크면 클수록 낙폭이 큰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과 같은 이런 폭등 장세가 이제 앞으로는 나오기가 어려운 장세이고, 그리고 이제 앞으로는 보합 장세로 접어들면서 이제는 멀지 않은 시기에 하락 국면으로 접어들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대형 평형대는 시세 차익을 좀 처분하고 소형 평형대로 좀 갈아타서 가격의 하락의 낙폭을 좀 해지하셔야 된다. 그리고 추후에 가격이 완전히 떨어진 시기에는 소형 평형대가 아닌 대형 평형대로 갈아타야 된다. 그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부동산 상승기였던 2007년 그리고 2013년 부동산 하락기를 지나 또 2021년 작년이죠. 부동산 상승기에 이 강남 일대 아파트, 이 대치 도곡동 일대에 있는 도곡렉슬 아파트 기준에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자, 하락기 때에는 가장 낙폭이 컸던 평형대는 당연히 50평대였죠. 마이너스 12억이 난 반면에 20평대는 마이너스 2억 정도밖에 나지 않더라. 근데 상승기에 접어들면서 가장 상승폭이 컸던 평형대는 반대로 대형 평형대가 가장 크더라. 그리고 소형 평형대가 상승률이 가장 저조하더라. 따라서 이제 앞으로 이 상승기에서 다시 하락기로 넘어갈 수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그 추세의 흐름에 따라서 이제는 우리는 큰 낙폭의 대형 평형대 매수는 하면 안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던 시기였고요. 따라서 다시 소형 평형대로 갈아타셔서 최대한 낙폭의 방어를 좀 하셔야 되고, 그리고 집값이 떨어진 시기에는 어떻게 해요? 다시 대형 평형대로 갈아타라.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자, 이제 앞으로도 마찬가지 대형 평형대의 수요층들은 더더욱더 감소될 수밖에 없을 거고요. 소형 평형대로 접근할 수 있는 수요가 그나마 지금 시장을 계속적으로 받쳐줄 수밖에 없을 겁니다. 자, 뒤에 판서를 통해서 다시 한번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동산 흐름에 있어 집값이 상승하는 이런 상승장의 큰 특징은 내수경제가 뒷받침됩니다. 이렇게 경제가 호황일 때 더 탄력적으로 집값이 상승하는 상승장에 계속 머물 수 있습니다. 자, 이 시기의 가장 큰 특징으로 우리가 구분지어서 본다면 전세가율이라는 지표 자체가 계속적으로 떨어집니다. 전세가율이 낮아지는 이유는 당연히 전세가 대비해서 매매 금액이 더 많이 높게 상승하기 때문에 그래요. 자, 이런 상황이 발생이 되다 보니 당연히 대형 평형대가 소형 평형대보다 어떻게 돼요? 더 많이 상승할 수밖에 없고 수요가 더 많이 유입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동안 집값이 하락하는 시점을 우리가 잘 돌이켜보면 50평과 40평 중에서요, 오히려 40평이 더 비싼 경우가 많습니다. 반대로 40평, 30평을 구분지어서 본다면 가격이 거의 비슷합니다. 30평, 20평 거의 가격 차이가 없습니다. 자, 이러다 보니까 상승장에 맞물려서 저평가되어 있는 대형 평형대 투자 수요가 더 많이 유입되기 때문에 그래요. 당연히 또 입주하는 입주 물량의 평형대 구성을 봤을 때 대형 평형대 구성이 거의 없죠. 그래서 굉장히 희소하기 때문에 대형으로 유입이 많이 된다. 그래서 집값이 더 선도해서 상승하는 거죠. 그에 반해 전세 수요를 봤을 때 전세 수요는 유입 자체가 제한적입니다. 전세 수요가 제한적인 이유는 매매 금액이 너무 높게 상승하기 때문에 전세 금액이 그만큼 상승하는 데 있어서 더딜 수밖에 없고, 집값 상승으로 인한 전세 금액도 그만큼 또 올라가면 수요가 제한적으로 유입될 수밖에 없겠죠. 그에 반해 소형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전세 수요층들이 유동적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당연히 전세에 거주하고 계신 임차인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전세 금액이 조금 더 저렴한 곳을 선호할 수밖에 없겠죠. 그러다 보니 전세 수요가 소형 평형대에 더 집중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전세가율이 대형 아파트보다는 조금 더 높은 상황으로 나타나고 있다. 자, 이에 반해 집값이 하락하는 하락장세를 우리가 본다면 상황은 달라집니다. 내수경제가 엄청난 침체에 있는 시장이 하락장세다. 자, 모든 자산이 부동산에 다 유입되어 있는데 부동산 가격이 떨어지면 어떻게 되죠? 당연히 모든 국민의 자산 가치도 함께 떨어지는 겁니다. 실물에 대한 자산 가치가 떨어지는데 여러분들 소비합니까? 소비가 엄청나게 위축될 수밖에 없죠. 이런 시기에 가장 큰 특징은 전세가율이 반대로 높아진다. 자, 전세가율이 높아지는 이유는 전세 가격 대비해서 매매 금액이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매매보다 전세로 유입되는 비중이 훨씬 더 높아지는 시기죠. 따라서 전세 대비 매매 금액이 떨어진 전세가율이 높아지는 상황이 계속적으로 유지가 된다. 자, 이런 상황에 대형 평형대와 소형 평형대를 구분지어서 본다면 앞전에 얘기 드린 것처럼 당연히 소형 평형대로 수요가 많이 유입될 수밖에 없겠죠. 자, 매매 수요층으로 봤을 때 매매 수요는 유입이 제한적이다. 당연히 집값이 떨어지는 시기에 여러분들의 자산 가치도 함께 떨어지는데 막 돈 쓰고 다닙니까? 더 좋은 상품을 사려고 돈 쓰고 다니십니까? 그거 아니시죠? 내 자산의 가치가 떨어지는데 더 아껴야죠. 그러니까 긴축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시장이다. 이거는 나라뿐만 아니라 이거는 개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조건 집값이 떨어지는 하락 국면에는 전부 다 개인 긴축으로 접어드는 시기다. 자, 그러다 보니까 매매 수요층으로 들어가는 게 제한적이고, 자, 이에 반해 소형 평형대를 본다면 매매 수요층으로 봤을 때 조금 더 유동적으로 유입될 수밖에 없겠죠. 반드시 이사를 계획하시는 분들은 어딘가에는 이사를 해야 되겠죠. 그렇다면 당연히 대형 평형대보다 소형 평형대로 접근하는 수요가 훨씬 더 많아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자, 이렇게 집값이 하락하는 국면으로 우리가 돌이켜본다면 소비 심리가 완전히 사라져요. 그러니까 집을 사고자 하는 마음 자체도 사라지는데 반드시 어딘가에는 이사를 해야 될 분들은 분명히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분들은 소비를 좀 더 줄여서 소형 평형대로 접근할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러다 보니까 대형 평형대의 낙폭이 클 수밖에 없는 거고, 클 수밖에 없는 이유는 전세 비중에서 봤을 때 이 전세 가격은 심리적 저항선이기 때문에 이 저항선 밑으로는 떨어지기는 어렵습니다. 따라서 저항선 전세 가격 위까지는 누군가가 매수하지 않은 한 낙폭이 클 수밖에 없겠죠. 그렇다면 상승기 때 매매 금액이 가장 높게 올라갔던 대형 평형대의 낙폭이 클 수밖에 없다. 그래서 심리적 저항선 밑으로는 가격이 내려가기는 어렵겠지만 전세 가격 그 이상까지는 떨어질 수 있는 확률이 매우 높기 때문에 대형 평형대가 가장 낙폭이 클 수밖에 없고, 그에 반해 소형 평형대는 적게 상승을 했기 때문에 전세가율이 대형 평형대보다 훨씬 더 높았죠. 그러다 보니까 심리적 저항선인 전세 금액이 매매 대비해서 지금 높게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매매 가격이 좀 더 떨어지기가 어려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앞으로 상승기에서 뭐 바로 하락으로 가는 게 아닙니다. 바로 보합장세를 거치고 이 보합장세에서 하락으로 넘어가는 추세인데, 지금 우리의 장세로 봤을 때 상승기 후반기에서 지금 보합장세로 넘어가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도 전세 대비 매매 금액이 더 상승하기보다는 전세 대비 매매 금액이 떨어질 수 있는 확률이 예년 수준보다 훨씬 더 높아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는 대형 평형대 매수가 아닌 소형 평형대 매수를 말씀을 해드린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거시적인 경제 환경, 거시적인 부동산 흐름을 좀 읽고 접근을 해야지 나중에 exit 전략도 분명히 잘 나올 수 있고 실패하지 않는 부동산 투자, 부동산 매매가 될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뭐 대형 평형대 살고 있는데 무조건 소형 평형대로 갈아타야 되냐, 그것도 아닙니다. 이거는 개개인마다 자산 현황과 포트폴리오가 전부 다 다르기 때문에 답변이 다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다시 한번 상담을 받으셔서 개개인마다 계획을 수정할 필요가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